그 상을 받았다 하면은 한 도시가 한 40, 50개 받으면 많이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 부천이 작년에요 대외 표창을 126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상으로 벌어들인 상금 인센티브 예산이 계산해 보니까 한 77억 정도를 받아왔으니까 열심히 한 거죠? 그렇죠. 그리고 재작년에 우리 부천시의 재정 등급이 4등급이었는데 작년에는 이제 빚도 다 갚고 드디어 이제 4등급 최우수 단계의 재정평가를 받았고요. 안전과 관련된 평가에서도 7개 평가 항목 중에서 4개 평가 항목, 화재, 교통, 사고, 안전에 있어가지고 1등급을 받아서 종합적으로 1등급 안전도시로 평가를 받았습니다. 범죄를 굉장히 좀 우리가 우려를 하고 부천에서 좀 안 좋은 사건도 작년에 있었습니다만 작년 평가에 있어서 그래도 원미경찰서가 경기도 31개 시군에 여러 경찰서가 있는데 치안력 종합평가에서 1등을 차지했다라는 쾌거를 들은 바에 비춰보면 올해도 우리가 좀 안심하고 살 수 있는 부천 여건이 다소나마 좀 개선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가 부천 시민으로서의 자부심을 갖도록 하는 일일 터인데 올해도 작년에 이어서 계속 살기 좋은 부천을 만들어갔으면 좋겠고요. 시장으로서 정말 바람이 있다고 하면 우리가 이런 행정 집회에 대해서 좋은 성과를 거두는 것도 필요하지만 사랑과 나눔에 있어서 사랑 1등급 도시 부천, 나눔 1등급 도시 부천을 꼭 좀 달성하고 싶은데 이것은 우리 1300개 교회와 부천시 기독교 총연합회와 성도 여러분들이 시민과 함께 한 뼘이라도 부천에 그늘진 것이 없도록 마음을 써준다 그러면 반드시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